포터2 EV 전기차입니다. 오늘 서스펜션 보강 작업을 할 건데요. 이 차는 적재는 양이 많지 않고요. 적재량은 많지 않고 주로 이제 도로 주행할 때 뭐 울렁울렁 텅텅 튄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너무 나빠가지고 작업을 하셨는데요. 뒤쪽에 보면 이쪽은 이제 운전석 뒷방향인데요. 코일 스프링 12mm를 장착했고요. 쇼버쇼바 스탠다드 40% 감쇄력이 강한 쇼바를 장착했습니다. 이쪽 방향은 운전석 방향이고요. 이쪽은 이제 조수석 방향입니다. 12mm는 주로 이제 승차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제 적재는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승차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작업을 한 거고요. 코일 스프링 종류는 12, 13, 15, 16mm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15mm를 가장 많이 쓰는데요. 주로 이제 승차감을 원하신다 그러면 12mm가 가장 좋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승차감을 높이는 거 12mm고요. 이제 진동 흡수를 해주는 거. 그 이유는 뭐냐면 도로 노면에 잔 진동이 올라갈 때 코일 스프링이 코일이 진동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많이 진동을 흡수하는 게 12mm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적재는 많이 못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로 적재량은 한 200kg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200, 300kg 많이 많아봐요. 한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13mm는 한 300, 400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5mm는 한 500, 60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적재를 많이 하신다 그러면 이제 판스프링 보강도 하셔야 되고, 이제 또 별도로 이제 또 코일 일체형 쇼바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좀 가볍게 적재하고 그 다음에 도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12mm도 의외로 많이들 장착을 합니다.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서. 예, 이제는 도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주님하고. 구독! 좋아요! 힘이 납니다. 꼭이요! 네, 이제 도로 주행을 합니다. 12mm 코일 스프링 하고요. 감쇄력이 한 40% 강한 쇼버쇼바 스탠다드형 쇼바를 장착을 했습니다.
저 앞에서 30km예요, 저쪽에.
네.
예, 거기 30km만 통과하면 직진으로 계속 가요. 그리고
네.
전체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네요. 180km밖에 안 돼서.
아침에 만땅 하고 왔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네.
예. 아니, 뭐, 전체, 지금 키로수가 그렇게, 200, 토탈 키로가 240km예요?
저거는 이제 쓴 거.
아, 쓴 거, 사용량.
네. 저 위에 있는 거.
181km.
180.
아,
이 전기차가 에어컨 쓰면은 좀 떨어지더라고요.
많이 떨어지죠.
네.
예, 또 여름에, 아니, 겨울에는 또 히터가 더 많이 떨어져요.
히터. 네. 네.
이 에어컨보다. 저 우회전이요, 여기서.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사장님?
안산이요.
안산, 아, 안산. 안산에 왔으니까 좀 약간 느낌은 아셨겠네, 차에 대해서.
네네. 음.
괜찮죠?
네.
예, 쿠션이 딱 받죠, 벌써.
네. 아니, 저 겁나서 저기서 서버리거든요.
예, 한번 그냥 넘어가 봐요, 그냥. 약간 달리면.
그냥요?
예, 그냥 넘어가 봐요. 예. 뭐, 이 정도면 뭔가, 예.
네.
아, 뭐, 통, 통, 통 몇 번 쳤을 거야, 아마 뒤에.
많이 많이 튀어요.
예, 많이 튀었을 거야. 이게 튀는 것 때문에 문제가 있거든, 이게 차가.
네.
통통거린다 그러지. 통통통통 튀고. 그 또 이게 또 세게 달리면 또 울렁울렁하고 얘가 막 이렇게.
네.
저런 거 하면 막 요동친다고 몇 번씩 치고 넘어가는데, 이게 한 번 딱 치고 넘어가야 되거든.
네.
넘어가야 되거든. 한 번 치고. 예, 한 번 치고. 딱 앞에 탁 잡. 이 차가 문경에서 하나 왔었지, 예전에 두 대가 왔는데, 그 사람도 아유, 한결 낫다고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고 갔어.
네.
자, 저쪽에서 우회전이요. 저쪽 녹색선. 네, 이쪽으로 이제 저쪽에서 달려볼 거예요. 이거 얼마 기다렸어요, 차?
이거요?
예, 신청을.
3개월 못 돼서 나왔습니다.
와, 이거 빠르다.
4월 3일 날 계약을 했는데 중간에 그 지원금 안산시에서 추가로 받아가지고 바로바로 진행했어요.
예. 아, 예, 예. 아, 그래요?
네.
빨리 나온다, 이제는 전기차가. 예.
지원금만 되면 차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좋네요.
예, 좋죠.
예.
한결 낫죠.
예.
또 달려고.
요 동 이렇게 막 튀는데 튀었었는데.
예. 튀었는데 안 튀었지.
예.
예, 이제 안 튀잖아요. 이제 달리면 통통통통통통 튀었을 거야, 아마. 이게 안 좋거든, 이런 도로가.
음.
예, 되게 튀거든, 이런데. 한 번 딱 튀고 말해. 좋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아주.
안 튀어가지고 좋답니다. <laughs> 이게 왜냐하면 이게 코일스프링 12mm가 승차감을 이제 개선시켜 주거든요, 걔가.
네. 네.
그러니까 적재량이 문제가 아니고 얘는 이제 승차감이 문제니까 승차감은 최고 좋은 게 12, 13 이런 것들이 좋고요.
네.
이제 무게를 실으면 15, 16 이렇게 넘어가고, 이제 걔 중에 더 많이 실으면 이제 판스프링 보강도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또 무겁다 그러면 이제 또 호이 일체형 쇼바 스탠다드 말고 호이 일체형 쇼바가 또 들어가요, 별도로.
음. 네.
막 그렇게 이제 차량의 무게에 따라서 이게 달라져 버려요. 이게 승차감하고 뭐 이렇게. 이게 왜 그런 게 설정하는 게 굉장히 이제 어렵죠. 그리고 이제 그거 전문가가 해야 될 일이고. 자, 우측으로요. 아마 느낌이 확 왔을 거야, 아마 안산에서 여기까지 왔을 때.
네.
예. 예, 우회전이요. 예. 근데 전기차 개별 용달하신 분들이 많이 와서 장착하고 가셨거든. 개별 용달하신 분.
네.
근데 이제 요 근래 이제 뭐 지원을 안 해서 그런지 뭐 이제 뭐 이렇게 일반 사람들만 오고 <laughs> 예전에는 이제 개별 용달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
네.
직진해서 계속 가요. 요철 지나가는데 뭐 소리도 안 나네 뭐. 뭐 소음이 전혀 없네 뭐.
전기차 끌고 다니 시끄럽지 않아서 좋죠.
예, 맞아요.
엔진 소리 안 나서.
예, 여기도 막 뜨겁지도 않고, 예.
예, 오늘 이제 뜨겁지 또 바닥이에요. 예, 맞아요. 이 시트 뜨겁다고 이제 엔진 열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없어서 좋아.
예.
이제 좀 주행거리만 조금만 더 길어졌으면 상당히 좋은데 한 100km만 더 넓혀줬으면.
그러니까요. 저기 처음에 나올 때 살락했는데, 아, 조금 기다려보자.
예.
좀 뭔가 보완이 될 거다.
그쵸. 자, 이쪽에서 우측으로 돌아가요, 이제. 저쪽에 앞에서. 저쪽에 이제 학교, 아니, 그, 어리 유치, 예, 우측으로 가요.
네, 좀 와던 대로. 여기요?
예, 여기 이쪽으로 가봐요. 예, 저쪽에는 이제 방지턱이 있어가지고,
네.
아, 여기서 좌회전이요?
여기는 소문 듣고 와야 되겠어요.
그죠?
네.
우회전이요. 예.
도시로 들어가면은 참 좋을 텐데.
도시 들어가면 좋은데 땅값이 비싸서.
그러니까.
<laughs> 우회전이요. 저 부산에서 올라오는 미안해. 아유, 그저께.
아, 그러니까요.
아, 부산에서 오면, 아유.
<laughs> 어떻게 해요?
대전으로 이사 가던 하나를 더 분점을 내야지 뭐.
예.
예, 저쪽으로 올라가 들어가고요. 예. 대전에다가 분점을 하나 내야죠. <laughs> 예, 맞아요.
중간 지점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기사님들 다 딱 좋으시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뭐, 괜찮죠?
네, 아주 좋습니다.
예. 아, 예, 만족하신다고 합니다. 예.